오랜만에 하다. 아, 좀 살려줘요님 반갑습니다. 앵벌고수님 어서오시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 이거 아이유야? 아니면은 중태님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배자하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모르는 사람이라고?
네네.
모르는 사람이라니. 그 OTL 빼기 채널에 있었잖아.
무슨 일이죠? 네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지금 이 사람 모르는 사람이야? <laughs>
광물이 부족합니다.
누구 못 들어왔네 그러면? 아, 이분 아니야? 일단 그냥 한 게임 하자. 시작했으니까 그냥 해보자. 몸풀기로 한번 해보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면 채널에 있는 사람 누구야?
아예. 예, 알았다고요.
아이유야 아니면 중태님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을 안 해. 아무도 말을 안 해. 거기요, 여보세요? 아무도 없어요 지금? 아, 중태님이에요?
뭔 일 있어요?
아이유가 그러면 안 들어왔나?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단 따라가기 준비해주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아, 오케이.
작업 끝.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케이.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예.
자, 원위치로 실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예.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무띠님 어서오세요.
작업 끝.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아, 기무찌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작업 끝.
기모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뭐였지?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원위치로.
예.
출동 준비 완료. 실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시 저그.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뭔 일 있어요?
자, 원위치로 갑니다.
어디 갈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굉장하군.
3시 갈까? 3시? 3시 테란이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한번 붙어볼까요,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빨리 빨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Go go go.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끝. 예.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3시 go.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굉장하군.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굉장하군.
후방 지원 대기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굉장하군.
Go go go.
자, 원위치로 갑니다. 간다. 굉장하군. 실시. 굉장하군.
Go go go.
갑니다. 간다. 실시.
Nice.
무슨 일이죠?
붙어볼까요, 송이?
무슨 일이죠?
오케이. 오케이. 우리 편 보라색은 어디로 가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편 보라색 어디가? 어? 이 zealot들 다 어디로 가는 거야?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냥 마실 나갔나봐.
자, 원위치로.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찐쭈? 어, 그래.
자, 원위치로.
진짜 고마워.
굉장하군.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작업.
정엽대님 어서오세요. 얘 러커다, lurker.
연구 완료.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실시.
대기 중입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일단 한번 해볼게.
준비 완료. 작업 끝. 무슨 일이죠?
너네 친구냐?
끝.
자, 원위치로.
작업 끝.
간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동생인데. <laughs> 아, 맞는 말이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동생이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원위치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작업 끝. 무슨 일이죠?
<laughs> 존나 재밌던데. 야, 우리 저 누구냐? 배자 말빨은 진짜 최고야, 최고.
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배자 말빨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진짜 세상에 얼마 안 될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작업 끝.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작업 끝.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입구 막고 저러고 있는데 욕 안 하고 나갈 사람이 어딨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리버 조심. 리버다, 리버. 폭탄 드랍.
무슨 일이죠? 작업 무슨 일이죠?
리버 폭탄 드랍.
작업 끝. 작업 예. 네네. 아 예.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리버 아니면은 뭐 그냥 유닛 폭탄 드랍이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입니다. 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입니다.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성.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작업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네네. 아 예. 작업 끝. 여긴 못 지켰는데요. 있어요?
<laughs>
후방 지원 대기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원위치로.
예.
나 오늘 아무것도 안 할 거야. 빨리 끝내.
작업 끝.
동맹 맺고 승 챙겨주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예, 알았다고요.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예, 예, 예. 무슨 일이죠? 예, 작업 끝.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알았다고요.
연구 완료.
작업 끝. 여기 뭐 있는데요?
유령 작전 개시.
야, 얘 포토 도배한다, 얘.
단독 작전 맞습니까?
연구 완료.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얘
탑승 준비됐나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스 걸려고 하는 것 같은데?
완성.
뭔 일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다음 임무는
태울까요? 내릴까요?
부속 건물 완성.
자, 갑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작업 끝. 예, 예.
통신 상태 양호.
부속 건물 완성.
알았다, 본부.
작업 끝.
연구 완료.
예, 무슨 일이죠?
태울까요? 내릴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유령 작전 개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예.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통신 상태 양호. 도착 1분 전.
다음 임무는 이걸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원했습니다.
탑승 준비됐나요? 알았다, 본부.
자, 한번 가볼까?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태울까요? 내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상황은 어떻습니까? 아주 쉬운 전방의 목표 발견. 이걸 원했습니다. 전방의 목표 발견.
어디로 출동할까요?
업그레이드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통신 상태
말씀하십시오.
뭔 일 있어요?
양호.
작업 끝.
다음 임무는 바라던 바입니다. 아주 쉬운.
태울까요? 내릴까요? 태울까요? 내릴까요?
상황은 어떻습니까?
고고고!
통신 상태 양호.
말씀하십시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예.
경로 확인.
Nice, nice, nice.
자, 갑니다. 알았다. 본부. 도착 1분 전. 자, 갑니다. 도착 1분 전.
Nice, nice. 끝났네.
자, 갑니다. 경로 확인.
연구 완료.
야, 난 여기다 할 필요가 없잖아, 그러면.
탑승 준비됐나요?
핵공격이
어디로 출동할까요?
야, 의미가 없잖아. 리버가 있어서.
알았다. 본부. 통신 상태 양호.
터지고. 리버 다 죽고.
태울까요? 내릴까요?
아, 입구에 쏴주라고?
탑승 준비됐나요?
입구에 쏴줄게, 그러면.
자, 갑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기다리. 어쭈리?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아, 내비다, 내비다, 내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에겐 레이스가 있으니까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걸 원했습니다. 전방에 목표 발견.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단독 작전 맞습니까?
나에겐 레이스가 있으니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았어.
이걸 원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수고요. 아, 나 진짜. 수고하셨습니다.